경례.
내가 배워보고 싶은 거는 너 예전에 선수 시절 때 안다리를 굉장히
응. 어.
그 안다리를
내가 선수 때 먼산안다리라고 조금 잘했어요. 조금. 고등학교 때 정경기 한 판으로 일 등 한 적이 있는데 먼산안다리 한번 배워보는 걸로. 어, 스텝부터 우리 한번 가볼게요. 틀어 잡고 춤을 춘다고 생각을 하면 조금 편해. 발이 하나 나갈 때 밑으로, 둘 할 때 앞에 있는 발이 조금만 움직이면서 내려간 팔꿈치가 위로. 그래서 이 동작을 가볍게 돌면서 상대방의 뒤에 있는 다리를 끌고 나온다고 보면 돼. 하나, 하나 할 때 손을 살짝 위로 올리고, 둘 올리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할 때 왼발 나가면서 틀어잡은 손 밑으로. 하나. 그렇지. 이렇게 내렸지? 응. 여기서 살짝 이렇게 옆구리 쪽으로 살짝만. 오케이. 자, 이제 둘 할 때 팔꿈치 위로 오른손 올리면서 오른발 살짝 나오면서,
이렇게
자, 여기서 어깨를 이렇게 쓴다고 생각해. 어깨를. 어깨를. 오케이. 자. <laughs> 밑에, 위, 밑에, 위. 어, 팔꿈치에 신경을 조금 써주면 돼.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하나, 둘, 하나, 둘,
이거 맞아? 나 잘하고 있는 거 맞아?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오케이. 자, 이거 당기면서 올릴게요. 둘, 둘, 둘. 이제 부드럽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이렇게 할 때 얘 왼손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음. 팔이 올라간 손이 내려가잖아.
네.
그러면서 넣어주는 거야, 살짝. 넣어주고 올라올 때 당기고.
이렇게 넣어줘.
발이 짧게 가면 안 되고 사선으로 좀 크게 나가.
응. 발은 요 정도.
그렇지. 갔을 때 내리지. 이 손을 당기면서 발이 따라올 때 손을 내리는 거야, 팔을. 그렇지. 운전을 조금 잘해줘야 돼.
내가 운전은 진짜 잘하는데.
그러니까. 하나, 둘.
아 잠깐만, 스텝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였지?
나갈 때 팔꿈치 내리고 앞발이 올라오면서 올리는 거야. 그대로 있고. 그렇지.
이렇게
그리고 다시 정면 보고. 하나, 상대 마주 보고 반대쪽. 내리고, 그렇지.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둘, 돌고, 그렇지. 둘, 셋. 오케이. 이 동작을 하는 이유가 틀어 잡은 손이 상대를 당길 때 일자로 이렇게 당기면 그냥 상체만 온단 말이야.
응.
당기는 만큼 짧게 오는데 이걸 밑으로 살짝 내렸다가 위로 올리면 이렇게 크게 돌아서 나온다고. 하나, 하나 할 때 내려.
응.
이제 둘 할 때 이 첫 번째는 가만히 있는 거야. 둘 할 때 손을 팔꿈치를 올리면서 쭉 당기면 이렇게 붙여주는 거야. 이 뒷다리가 내 엉덩이까지 허벅지까지 딱 들어오면 성공한 거야.
사선으로 좀 크게 나가주면서 틀어 잡은 손을 최대한 내 뒤까지 끝까지 당겨주면 상대방 다리가 내 엉덩이 뒤까지 오는 연습을 할 거야. 이렇게 붙어서 가면 안 돼. 멀리. 하나, 자 이제 둘 하면 이 발이 조금 더 많이 당겨서 이렇게 따라오면 돼. 조금 더. 이렇게 이렇게 당겨주는 거야. 그러면 이 뒷발이 이렇게 뒤에 와. 하나, 그리고 이걸 당기면서 팔꿈치를 완전히 올려줘야 돼. 쭉 올려줘야 돼. 어, 멀리 가.
이렇게.
더 가야 돼. 이만큼 나와봐. 하나, 그렇지, 그렇지. 둘 하면 발 한 칠 센티미터 따라가면서 팔꿈치 올려. 시작. 둘, 쭉. 그렇지. 요런 느낌으로.
오.
하나, 둘, 쭉.
아니야?
뒷다리가 안 들어왔어.
아.
상대방 발이 당겨야지 이렇게 와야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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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맞다.
이 발이 지금 여기서 이러고 있잖아.
아, 맞아, 맞아.
발이 나오질 않아.
아, 맞아, 맞아, 맞아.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갈까?
응, 한 번에 가. <laughs> 회 왔어.
아니야?
그럼 여기 이렇게 돼 있으면 어떻게, 어떻게 안다리 후릴 거야?
아.
축 당겼을 때 이미 중심이 잡아놔야 된단 말이야. 떠버리면 후릴 수가 없지.
어, 그렇지, 그렇지.
하나, 둘, 쭉. 그렇지. 어, 잘했어. 또 가.
또 가?
어, 한 백 번 하면 될 것 같아. 기본적으로 움직이는 동작이 끝난 거야. 걸어야지. 발이 들리면 안 돼. 발을 최대한 밑에 붙여서 걸고 쭉 가야 돼. 발이 이만큼 나가줬다. 하나. 그리고 둘 할 때 당겨서 붙였어? 응. 그럼 여기 무릎 지금 낮춰 있지? 응. 붙어 있는 상태에서 이 발이 상대방 발을 툭 쳐야 돼. 몸은 그대로 있는 거야. 셋. 다리 이렇게 들어버리면 안 돼. 무릎을 낮춰놓은 상태에서 짧게 가야 돼. 그래야지 상대방 안쪽까지 깊게 들어갈 수가 있는 거야. 하나, 둘, 셋. 내 뒤에 상대가 딱 들어오면 그때 그냥 퉁 치는 거야. 마지막 마무리는 치고 마지막 상체까지 가는 거야. 그게 마무리야.
치고, 이렇게.
어. 근데 지금 우리가 할 거는 하체만 가는 거야. 여기까지만 가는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은 하나, 둘, 셋. 둘, 이렇게 올라오면 안 돼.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 안다리를 지금 쳤을 때 내 상체가 저쪽으로 가면 안 돼. 이쪽으로 이렇게 가면 안 돼. 배치기 당할 수가 있어. 상체가 이쪽으로. 이렇게? 그렇지. 어. 오케이. 그런 느낌으로 들어가야 돼. 매치기는 말 그대로 타이밍이야. 다 안겼을 때 상대방 뒤에 다리가 나오는 동시에, 나오는 타이밍에 걸어줘야 돼. 그건 내가 굳이 볼 필요가 없어. 이 손이 밑에서 위로 했을 때 붙을 때쯤에 바로 빵 치면 돼. 연습을 조금 많이 해야 돼. 이 뒷발이 내 뒤에만 붙어 있으면 후릴 수 있다. 잡아놓은 상태에서 떨어지는 동시에 어, 온 거 같아 할 때 탕 치면 돼. 박자가 빨라도 상관이 없어.
아, 뭔가 어렵다.
이제 알아서 해.
알아서 할 거야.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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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쉽게 설명을 할게요. 응. 자, 요 상태에서 앞발 무릎 살짝 낮추고 안다리 후리면서 상체를 앞으로 가면서 땅 걸면 되는 거야. 그렇지.
필살기 맞지? 아!
일부러 넘어가줬어. 넘어가주면 안 돼. 걸리면 넘어가요. 네. 아, 잘했는데 느리다. 아, 잘했는데 왜 주저앉아? 발끝에 힘 주고 한 번에 팍 쳐봐. 어, 너무 쏠리니까 안 되는 거야. 이 발이 그래서 크게 나와서 중심을 잡아줘야지 내가 힘있게 갈 수 있는 거야. 될 때까지 하는 거지 뭐. 허리가 빠졌어. 가슴과 가슴이 붙어야 돼. 먼 산안다리인데 왜 봐? 멀리 가서 끌고 나오는 거지.
알았어.
쭉, 오케이. 아, 잘했는데 요만큼. 와, 이 정도면 좋은데 나와서 밑에서 쭉 오는데 이게 오다가 너무 짧게 가, 빨리. 그러니까 멀어.
아,
완전히 여기서 이렇게 팍 오고 빨리 턴이 빨리 가야 돼. 하체, 상체. 근데 그게 조금 늦어. <laughs> 절도 있게 하체, 상체가 돌아가야 된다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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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요런 느낌인데 가슴만 이제 딱 붙으면 너의 필살기가 되는 거야.
아,
아, 좋아, 좋아. 현아야, 되게 잘했어.
어, 진짜?
한 발로 상대를 맺히는 발기술은 어려워. 수련을 오래 해야 돼. 이 정도면 되게 잘하는 거야. 그래서 연습을 할 때 중심을 잘 잡고, 먼산 안다리라는 거는 말 그대로 연결 동작이라고도 생각을 합니다. 연결 동작. 이 동작으로 해서 한 번에 걸면 안다리 후리기가 되는 거고, 걸어서 상대가 버티면 따라가면서 중심 내려서 밀고 가면 걸기가 되는 거야. 우리가 자연습을 할 때 움직임을 그런 동작으로 하면서 항상 상대방의 뒤에 있는 다리를 끌고 나오게끔 해줘서 기술을 걸면 너만의 기술이 될 수 있어. 아무튼 오늘 고생했어. 태연이 고생했고. 음.
From taking breaks, I hear the birds outside, oh man, I stayed up late.
자, 인사하고 마치겠습니다. 차렷 경례.
Nothing even matters, wasted on my shots. My A C broke and it's getting way too hot.
되게 잘한다. 아, 진짜 잘한다.
나 띠따까요.
어, 진짜 깜짝 놀랐어.
Lately, I don't even know the day.
이 정도면 되게 잘하는 거야, 진짜.
Now it takes my everything to feel okay.